심판이 보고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잘못이어도 심판 탓이에요. 둠프리스 보겠습니다. 와, 둠프리스 사라졌어요. 둠프리스 사라졌습니다, 지금. 둠프리스 서른네 장. 둠프리스 서른네 장. 라우타로 보겠습니다. 야, 라우타로 빨간불 쫙 걸렸어요. 좋댔습니다. 라우타로 지금 빨간불이고요. 골 넣은 차라롤로 보겠습니다. 야, 좆됐습니다. 지금 인테르코인, 인테르코인 떡상. 인테르코인 떡상이 떡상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반면에 지금 야말 볼까요? 아, 비상입니다. 지금 은카 이백십이 장, 이백십이 장 비상. 근데 야, 중간 점검 들어가면 중간 점검 야말 이백십이 장. 하피냐. 네, 가능합니다. 하피냐 백팔십오 장. 야, 좆됐습니다. 이거 하피냐, 이거 이러다가 이거 일 조 갑니다. 일 조. 하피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페란토레스 볼게요. 페란토레스. 페란토레스는 원체 쌌기 때문에, 야, 이거 재료값 때문에 바로 오백억이거든요. 야, 큰일 났습니다. 진짜. 페란토레스 큰일 났고요. 그리고 지금 수비가 마르틴 선수 지금 있나요? 아, 풀백이 있군요. 아, 지금 왼쪽에서 개 털리면서 키가 작지 않네요. 백팔십육인데 왜 이렇게 피지컬이 족밥처럼 보이지? 둠, 상대가 둠프리스라는가? 인테르 방금 인테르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 야, 인테르 지금 빨간불, 지금 둠프리스 지금 일 차전에도 골을 기록했고 이 차전에도 또 어시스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무조건 떡상을 확정이에요. 최소 이 위 이상이거든요. 자, 그리고 라우타로 오늘 피케이 얻어낸 라우타로 보겠습니다. 라우타로, 이야, 루카, 은카 구십 장, 오십 장, 지금 금카 열 장 난리 났고요. 오늘 골을 페널티킥을 넣은 차라놀루. 야, 지금 보세요. 지금 인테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바스토니. 인테르 선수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빨간불이 걸렸어요. 지금. 디마르코. 야, 보세요. 지금 다 난리 났어요. 지금. 그나마 얘는 풀백이가 지금 덜 올라가는 거긴 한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셋 수비 가능하거든요. 수비 가능하거든요. 약발도 사고. 골결도 백이십사에 커버가 백사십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으로도 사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전반전 이 대 영으로 끝났고요. 이렇게 되면 바르셀로나는 역전하려면 세 골이,
명직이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세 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영직영님 저기 매니저 채팅으로 아이디 좀 보내주세요. 아, 진짜 좆됐다. 얘는 어떡하냐, 진짜. 얘를 진짜 어떡하냐. 바르셀로나. 많은 팬들이 사실 바르셀로나의 우세를 예상했거든요. 형님, 대낮까지 하시는 건가요? 접속만 하시는 건가요, 형님? 대낮까지 하시는 거죠? 알겠습니다.